<laughs> 오늘 갑자기 빨리 퇴근하라 그래가지고 다 같이 신나서 순대국집 가는 중입니다. 낮술은 못하지만 순대국은 먹을게요. 마지막 먹부리입니다.
아, 이거
소주 먹고 싶어. 어떡해.
나 머리끈 있어.
메뉴가 오늘
머리끈 있어. 한 번만 빌려주세요.
잠깐 이것 좀 하고 줄게.
아,
근데 머리,
양파에다 딱 먹어야 되는데.
머리끈이 딱 땅땅한 그런 거.
소맥. 아, 양파 너무 깍두기야. <laughs> 아, 왜 다이어트, 왜 금주한다고 난리 쳐가지고.
알짜버려줘야 돼.
<laughs> 고문. 신종 고문이야.
음, 조심해!
아, 데리고 오길 잘했다. 아니었으면 벌써 먹었을 듯.
이미 먹었어. 말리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 아니야.
아, 난 말려 계속. 아무튼 한다고 시작한다고 했으니까.
맞아. 드디어 먹고 싶었어.
그죠?
음.
맛있어졌네.
아니야, 더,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깍두기 냄새 미쳤어.
시큼한 냄새나? 깍두기에는 소주지.
이 소주 안주를 양파 없나 여기?
양수 여기 없나 봐.
음, 네. 아, 진짜.
나 이런 성시경 잘 안 믿는데.
응, 짐 같은 거?
그런 루머가 있대.
근데, 근데 사실 그렇지 않고서야 진짜 방송 나와서.
다 옥순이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
아니, 옥순이 이상한 애 아니야. 와, 다이어트 안 해도 돼?
왜 더 작아 보이냐, 파인트가?
아, 지금 제가 좀 이따가 봐요. 오, 다행이다.
아, 몸무게는
지선이가 왔어요. 오늘 제 플랭크 친구. 플랭크 한다.
야, 나 이거 올라.
난 제 맘대로 다니는데 왜 힘들어?
이번에는 근데 캘러리도 많이 안
으, 엄마랑 오늘 낮에 뭐 했어요?
대충 입고요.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입니다.
해줄래요? 이렇게 보기도 좋고 걔도 예쁜데? 그냥 성격인가 봐요.
이건 제트다.
뭐든지 다 잘하고 싶고 무시당하는 건 못 견디는 그런 성격.
이건 막걸리다.
인정받고 싶고 잘하고 싶고
오늘도 다이어트 성공.
무시당하는 건 못 견디겠고. 왜 웃어요?
아, 어떻게 해야지 한 달. 왜 한다고 했지? 음.
본부장님이랑 나랑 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 한 달은 해야죠. 그치, 사람이라면.
웃기잖아요. 말도 안 되고.
할 수 있어. 그게 어려운 거라고.
말도 안 될 건 없죠.
큰일 아니지? 그치, 뭐?
닮은 점이 또 있으니까.
응.
첫사랑.
화이팅!
옆에 이백일 호 언니가 집에 가야 된다는데 네가 좀 데려다 주라.
내가 제일 낮아. 오늘은 아까 올리브영 들려서 사서 지금 먹을게요. 일 킬로그램 샀어요. 여러 가지 들어있어서 싸가지고 내일 출근해서 먹을게요. 다이어트 이틀차. 끼는 잘 모르겠고요. 눈이 아직 부어있고요. 볼살이 아직 차 있습니다. 하루에 일 킬로그램씩 빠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나 한 달에 삼십 킬로그램 빠져있는 거야. 다이어트 삼 일차. 입, 입술이 제일 귀여워. 엉!
어? 그 운동이야. 카운트 세는 것도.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맥주랑 치킨이 너무 먹고 싶었지만 꾹 참고 참은 거보다 장윤정이 같이 안 먹어줘가지고 집에 왔어요.
택배 언박싱 할게요. 이거는 소아암. 응. 이거 소아암 기부하는 팔찌라고 했는데 귀여워. 이거 소아암 기부 팔찌래요. 너무 귀여웠어. 귀엽고 만 얼마로 이만 원인가? 이랬던 것 같아요. 도움이 된다 해서 하나 샀어요. 귀엽죠? 이 곰돌이고 이건 탄생석으로 고를 수 있어요. 귀엽죠? 나중에는 북극곰도 있던데 북극곰도 하나 살까봐요. 이게 뭐냐면 이거 히든워터라고 제가 이거 옛날에 먹어봤었거든요? 이거 아마 이거 맞을 거예요. 이거 비슷한 건가? 그리고 우리 귀요미 보여드릴게요. 우리 베이비. 우리 저 내지 내지 내지. 어이구 내지. 어이구 어이구 내지. 지금 털이 좀 길어서 인형 같을 때예요. 음, 귀여워요. 순봉 귀여워요. 이게 뭐예요? 진짜 귀엽죠? 이거 봐봐. 야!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이거 무서워? 귀염다야? 좀 귀엽긴 하죠? 너 브이로그 해봐. 진짜 치킨 먹고 싶은 거 아세요? 진짜 개 먹고 싶어. 바삭한 후라이드 양념 반반. 아, 이거 큰일이다. 아, 다이어트 이제 시작인데 어떡해. 아, 너무 하기 싫어. 진짜 너무 하기 싫어. 음, 지겨워. <laughs> 오늘도 그림자 뚱뚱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이어트 힘들어요. 순몽아 여기 봐봐봐. <laughs> 귀여워.
이제 닭가슴살을 삶는 동안 또 언박싱 할게요. 바로 뚜루루. 남동생이 책을 추천했는데 이게 너무 재밌대요, 자기는. 그래서 술을 먹으러 가지 않기 위한 책을 읽기 위해서 샀습니다. 양귀자의 모순. 먹어볼게요.
없어요. 오로지 하늘에 계실 뿐이지.
음, 역시 엄마 그 미역국이 제일 맛있어. 음. 라면 먹고 싶다. 갑자기 김치 먹으니까. 금요일 다섯 시 반이에요. 자려고 <laughs> 준비했지만 자기 좀 그러니까 남동생이 추천한 책 읽어볼게요. 양귀비의 무, 양귀자. <laughs> 자꾸 양귀비래. 양귀자의 모순. <laughs> 진짜 상추 좋아해. <laughs> 밥을 좀 많이 넣었어요. 김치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치킨 먹는 거 낫잖아. 밥 조금 더 먹는 게. 미역국 배가 안 찰까봐 맛있기도 하고 해서 먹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그냥 첫인상 선택? <laughs> 그냥 단순히 그 뭐 판단, 판단했다?
맵지?
이 정도?
그만 먹어. 몇 개를 먹는 거야. 상추를.
아, 있죠, 있죠. 무조건 있지.
야, 나 진짜 토끼세요?
손자분한테 떳떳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적당히 아랫사람도 필요한 하세요.
오늘의 점심입니다. 좀 많긴 하지만 밥을 안 먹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연세도 있으신데 그러다 허리 다 나갑니다.
오늘의 반찬입니다.
서핑 주문 가이드. 줄을 선다. 먹고 싶은 메뉴 뒤에 서핑만.
야, 역시 본부장님 보는 눈이 남다르십니다.
백수정 팀장은 어떻습니까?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활용 방안 모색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직 점심 전이죠.
나연 씨랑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 분이 있을거든?
탄수화물 오늘 다시 안 밥 안 먹는 대신 이거 라면으로 퉁칠게요.
혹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랑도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 분이 있을 거 아니야.
유일한 반항이야. 마라탕 안 시킨 게 어디람.
그래서 얘기 좀 한번 나눠보는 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끓였어.
조금 뭔가 조금 천천히 다가가보자.
먹고 운동 갈게요.
이 사람도 저 사람도 얘기를 해보고 그러고 나서도 나한테 생각이 있으면 와달라라고 얘기를 한 거였는데 의견.
음!
집에 자나 봐야지.
정훈 씨는 결혼하고 싶어요?
네.
왜요?
나도.
아, 귀신 붙는 거 아니냐, 자기 만나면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되게 좀 그렇겠다.
귀신 떼줬으면 떼줬지. <laughs> 떼줬으면 떼줬지 같이 겠냐고.
그니까. <laughs> 들어오세요. 요즘 오로공주 왜 이렇게 재밌어요? 미치는 줄, 미칠 것 같아, 오로공주. 지금 치킨을 먹자고 막 꼬셨는데 열심히 참아봤어요. 운동을 가면 지금 동네 곳곳에 사람들이 있어서 어디든 갈 것 같아가지고 운동을 못 갔어요. 진짜 나 운동 나갔으면 술 먹었다. 용빈이랑 용빈 여자친구랑 놀러 왔어요. 인사해. <laughs> 근데 이런 걸 사왔지 뭐예요?
냄새 딱 느낌 와?
뭐야 뭐야? 아, 닭강정 시키라. 이게 닭강정이야 뭐야?
냄새 좋지 않아 벌써? 매, 매운 치킨이거든?
아, 미쳤다 씨. 아, 진짜 간단한 거 사오라니까. 나 몰라, 나 봉인해줘. 와! 아, 때깔 미쳤다. 아, 오늘만큼 먹어. 술은 안 먹을 거예요.
완전히 치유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어?
치유되는 사람.
그 허락받는 기간이 한 달 걸린대 저기. 교황청 교황청 해가지고.
와, 진짜 맛있다. 와, 미쳤다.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김이 감동받은 게 생각났어. 비비큐 딱 치킨 보더니 뭐야, 닭강정 아니잖아. <laughs> 근데 김은하고 치킨 딱 처음 받았을 때 그 어, 감동받은 그.
근데 기독발이 그렇게 좋긴 하답디다.
같이 가죠. 네? 내가 태워다 줄게요. 애 엄마 장례식장.
이거 좀 세 개 남겨야 되나?
그냥 먹어.
늦었어, 씨. 음! 와플이야 먹고 싶다.
동물들이 약간 감각이
흑염소가 악마의 상징이야.
폭주.
아, 진짜로?
응.
효원당. 뭐요? 효원 보살이라고 원래 나랑 같은 해방 소녀 출신 스님인데.
단짠 단짠. 남은 거 먹을게요.
그래, 미나리가 피를 맑게 해준다고.
이 차전 할게요. 이 차전.
칠 점 구팔 센티미터의 청소까지 새로운 청소.
영역으로 로봇 청소기를 넘어서다. 로보락.
보고만 있어도 좋았어.
아, 날씨 진짜 미쳤다. 이런 날 알바라니 슬프군요. 하지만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 좋게 알바 가겠습니다. 알바할 때 먹을 닭가슴살 샀어요.